네, 반갑습니다. 수원 예수인교회 유용주 목사입니다. 어떻게 한 주간 잘들 시작하고 계십니까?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 잠시 보면 시편 오십구 편 십육 절 말씀입니다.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르오리니 주는 나의 요새시요 나의 환난 날의 피난처이십니다. 할렐루야. 아멘이십니까? 자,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가지고 또 주신 하루를 시작하면서 또 이 한 주를 시작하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언제나 나의 목자가 되시는 주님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오늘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도록 인도하심을 감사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주어진 시간과 모든 삶을 통해서 주님의 은혜와 성령님의 함께하심을 체험케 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주님, 이 시간 성령님을 환영합니다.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나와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뜻을 알게 하여 주시고 나의 갈 길과 행할 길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님께 맡깁니다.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만 나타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생각과 나의 지식과 나의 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나 자신을 사랑하사 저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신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는 확신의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사탄의 세상과 원수마귀 귀신의 유혹을 이기고 오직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승리만을 이루는 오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의 겸손과 온유로 행하게 하시고 사람들에게 용기와 도움을 주고 세상의 온갖 죄짐과 인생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벗고 하나님과 화해하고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생명의 예수 복음의 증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또 시작되는 한 주도 하나님께 맡겨주신 나를 진실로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진정 하나님 앞에서 최고의 선을 따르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 아멘.